조주 스님은 30년 동안 잡념이 없었다. 무비스님이 가려뽑은 불교명구 365 3월 10일 세존은 설산에서 6년 동안 정진하였고, 달마 스님은 소림굴에서 9년을 정진하였고, 장경 스님은 앉아서 좌복을 7개나 닳아 못쓰게 하였고, 향림 스님은 40년이 되어서야 비로소 한 조각을 이루었고, 조주 스님은 30년 동안 잡념이 없었다. 어떤 일을 성사시키기 위해서는 꾸준한 노력이 있어야 한다. 수행하는 입장에서는 더욱 그렇다. 그 모범이 되는 몇 분의 사례들을 소개한 글이다. 세존의 설산 6년 고행은 너무나 유명하다. 달마 스님의 면벽 9년도 후인들에게 큰 귀감이 된다. 또 일생에 한 개의 방석도 닳아 못쓰게 하는 일도 어려운데 장경 혜릉 스님은 7개나 닳아 못쓰게 하였다. 무서운 분들이다. 향림 스님에게 붙여진 말이 있다. 좌구성로, 즉 오래 앉아 있어서 너무나 고생이 많았다는 뜻이다. 그는 40년 되어서야 비로소 공부가 한 덩어리로 형성이 되었다고 표현한다. 조주 스님은 30년 동안 아침에 죽을 먹고 점심에는 밥을 먹는 그 시간에만 잡념이 끼어들었고 그 외에는 잡념이 일지 않았다고 하였다. 참으로 대단한 조주고불이다. 근세에 우리나라 효봉 스님도 오랫동안 앉아 있어서 엉덩이에서 흐른 진물에 방석이 붙어 떨어지지 않았다고 한다. 그 정진의 용맹스러움을 짐작할 만한 이야기다. 공부는 모름지기 무쇠로 녹여서 만든 사람이라야 한다는 말이 있다. 또 쇠말뚝 같은 근기라야 된다고도 하였다. 만고에 본받을 일이다. 성불하세요.